우선은 어드레스는 우리가 쓰는 것처럼 오픈을 뭐 페이드를 치기 위해서 오픈을 쓴다거나 이게 전혀 아니고, 어, 그냥 우리가 똑바로 쓴 상태에서, 그러면 당연히 이제 페이드를 치니까 에임 자체는 똑바로 쓰지만 이거를 틀어서 그냥 똑바로 쓰는 거네.
어, 네. 그게 중요치 않다고 생각해요. 편안하게. 네네. 어, 네, 그렇죠.
어, 이게 왼쪽을 보고 치는 거니까.
그렇죠. 네. 왼발도 편안하게 오픈해 주시면 더 좋을 것
어, 그러면은 한번 해볼게. 정리해서. 그러면은 율겸이가 설명한 게 첫 번째로는
같아요. 왼발 오픈하고.
똑같은 어드레스에서 왼발을 확실하게 오픈을 이 정도보다 더?
네네. 네네네. 어, 네. 저는 더 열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이 정도? 더. 와, 근데 무릎까지도 열리네.
네. 그렇게 하면 피니시가 되게 쉽게 잡혀요. 어, 그러려면, 그렇게 하면 확실하게 피니시가 쉽게 잡히니까 몸이 잘 열리거든요.
어. 어. 그러니까 느낌상 내가, 나는 한 이 정도 하거든? 근데 이 정도로 하니까 무릎까지도 좀 열리는 듯한 느낌이 들고,
어, 어, 네, 그렇죠. 그렇게 되면 체중이 앞꿈치로도 편안하게 실리실 거예요.
어, 완전 이런 느낌이고
어, 네, 그렇죠.
서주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듯이 약간 어, 이런 느낌에서 한 오 초에서 십 초 정도 있다가 서주면, 어, 근데 확실히 이것도 효과 있다.
네. 벌쓰고. 네. 네. 네, 확실하게 딱 하체의 중심이 잡혀요.
이거는 진짜 따라해봐도 그냥 쓰는 것보다 힘이 좀 더 잘 들어가고 발바닥에도 압력이 좀 느껴지고.
네네.